와, 매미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는 걸 보니까 이제 뜨거운 여름이 돌아왔네요. 자, 지금 월통 사장님하고 매월당님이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 지금 뭐하러 가시나요? 봤더니 배추하고 무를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당님이 지금 월통 사장님한테 배추 뜯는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배추란 말이야, 이렇게 뜯는 거야.
좋은 걸 줘야 이거를 내가 막 뽑아주고.
아무거나 따면 안 돼요. 자, 오! 고추가 엄청 커졌네.
봐봐.
자, 봐요. 지금 배추 따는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멸당님.
아, 이게 뭘 처먹고 사람 이렇게 한지 알아? 내 애를 먹고 이렇게 컸다.
와, 뭘,
자,
배추가 엄청 컸네.
자, 이거 가지고 가요.
예. 따봐, 이제.
아니, 저 그만 따.
그만 따래.
두 개만 달라 그랬다.
무, 이제 무 뽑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무는 말이야, 저렇게럼 뜯는 거예요. 빼는 거예요. 참. 뽑는 거예요. 아, 옥수수가 개꼬리가 다 나왔습니다. 아까 배운 거 써먹어야지. 개꼬리가 다 올라왔어요. 옥수수. 저도 무 한 개만 주세요. 예?
누나 가지고.
네, 저 무 하나만 주세요.
이거 갖고 가면 되지.
자. 이거 김장하셔야 되겠네, 그죠?
아니, 이거는 김장무가 아니지.
예?
이거는 깍두기.
아니, 배추.
배추 저장돼 갖고.
예?
저장.
아, 저장하신다고?
저장해가지고 이제
만두도 하고.
오늘 만두 속한다고 전화 못 가서.
아까 아침 엄청 막 쓸던데?
알아서 가져가. 흙 다 좀 가지고.
잘라버려, 껍데기, 저거.
그 저게 같이 놓으면 흙 다 버려.
응.
그러니까 알아서 해가지고.
자, 멸당님. 아, 비가 와가지고, 이구나.
아니, 뭘 들켰어. 뭘 들켰으니까.
응. 아, 꼬랑지는 자르지 마, 오빠. 그거 물을 밑으로 깔어. 배추 밑으로. 슝, 자르고. 무 잘생겼네. 무를 위에 이파리를 조금 내놓게 잘라. 위에 꼬다리 좀 나온 게. 너무, 너무, 응, 그래.
자, 조금 더 샥 잘라요. 자, 뭐. 오, 저거 노란 꽃은 뭐지?
저걸 갖고,
노란 꽃이 폈어요.
저걸,
아, 갓꽃이에요?
갓 씨 받으려고.
아, 갓꽃이 노랗게 유채 모양 피었는데요. 저거 씹어드신대요. 근데 고추가 왜 이렇게 커요? 우와. 고추가 한 20cm 되나봐.
누가 왜 그렇게 크냐면, 하도 여자들이 배추 가지러 왔다 갔다 해가지고 승질을 나냐.
네. <laughs> 여자 뭐 주방장님밖에 더 왔다 갔다 그래.
에이, 아니요. 딴 사람도 많아.
<laughs> 고추가 왜 컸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아, 이건 이제 갓은 못 따겠네요. 그죠? 꽃이 폈으니까. 이건 이제 씨 받으려고 꽃을 피웠습니다. 저 보라색 꽃은 뭐예요? 보라색 꽃. 네.
그거는 그 저게 공사하고, 그 대신, 인간한테 뭐 이런 막
아, 먹는 거 아닌가 보다. 이야. 자, 오늘도 월통님 때 텃밭에 와서 배추도 뽑고 무도 뽑고, 자, 이것도 그냥 깔끔하게 비닐을 씌워놨네요. 여기다 뭘 심으실지 모르지만, 자, 잘 익은 배추 두 포기 가져갑니다. 이야, 옥수수가 열렸네. 옥수수가 열렸어요. 저 옥수수 수염 보이죠? 다음에 오면은 옥수수 좀 먹겠는데요. 오, 가지는 아직 안 열렸네. 아, 고추가 지금 주렁주렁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고추 딸려면 또 힘들겠네. 이야, 엄청 잘 열렸네. 이야, 아주 정성 가득 지은 텃밭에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농민들의 피와 땀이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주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비가 내려더니 이제 그치고 하늘도 이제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옥수수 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